여기저기 신고가라. 이러다 집값이 급등한다. 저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제가 있는 지표를 가지고 아주 구체적으로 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서울 아파트 신고가 행진하고 제가 예, 지표 제목을 달아서 그래픽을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마포죠. 예, 마포. 마포 그랑자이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죠. 이십일억 이천만 원에 지금 사상 최고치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마포구가. 그리고 신고모 파크자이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건 성동입니다. 성동. 성동도 십팔억 천만 원에 예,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문배동 아크로타워. 이 용산이죠. 용산. 예, 지금 용산도 보시면 십오억 이천만 원, 예, 이천만 원으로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서울에서 말입니다. 이렇게 신고가를 기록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한강벨트를 따라서 쭉 말입니다. 쭉 대부분 신고가를 내고 있습니다. 송파도 신고가를 내는 곳이 있고요. 예, 성동도 신고가를 내는 곳이 있고요. 광진이나 강남이나 서초나 용산이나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마포까지도. 신고가를 낸다는 것은 여러분 집값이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과 저는 다름이 없어요. 전반적으로 외곽이 떨어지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야기하지만 지금은요 이제 그것도 아닙니다. 신고가를 보면서 다른 집값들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예요. 한강벨트를 중심으로 성동이든 용산이든 마포든 우상향이죠. 전부 다. 팔월 십팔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보면 지금 한 달째 우상이에요. 한 달째. 한 달째 우상향이니까 집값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잖아요. 계속. 예. 실제로도 보면 예, 중요한 지표들이 집값을 올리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동은요 팔월 십팔일에 일 점 영 점 일오 퍼센트였습니다. 구월 십팔일에는 이 점, 아, 영 점 이칠 퍼센트고 계속 올라가죠. 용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월, 에, 팔월 십팔일에는 영 점 일공 퍼센트가 구월 팔일에는 영 점 일사 퍼센트. 마포는 그, 팔월 십팔일에 영 점 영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던 것이 구월 팔일에는 영 점 일칠 퍼센트. 우상향의 곡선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예, 실제 서울 집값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예요. 지역별로도 보면요. 서울의 평균 상승률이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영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성동구는 영 점 이칠 퍼센트죠. 광진구도 영 점 이공 퍼센트, 예, 마포구도 영 점 일칠 퍼센트, 중구가 올라갔습니다. 영 점 일육 퍼센트로. 강남구도 영 점 일오 퍼센트고요. 송파, 서초, 예, 용산도 영 점 일사 퍼센트. 한강벨트를 중심으로 쭉쭉 올라가죠. 한강벨트를 중심으로라는 이야기는 한강을 이짝저짝이에요. 강남하고 강북을 두고 쭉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실제 집값도 말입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일 주 영 점 영구 퍼센트로 지난주에 영 점 영팔 퍼센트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서울 집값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돈을 계속 푸는데 집값이 안 올라간다는 건 그건 거짓말이다. 돈을 풀면 풀수록 집값은 계속 올라갈 거예요. 계속. 계속 올라갈 겁니다. 실제로 지표들도 지금 올라간다고 나옵니다. 지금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을 보세요. 서울 월별 거래량이 삼천오백십구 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월까지 신고기간이 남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적어도 오천 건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칠월에 삼천구백사십일 건이잖아요. 그러면 오천 건까지 넘어가게 되면 지금 분명히 칠월보다는 팔월에 거래량이 뜬다는 이야기고, 그렇게 되면 팔월에 거래량이 뜨면 구월에도 거래량이 뜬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집값이 계속 올라간다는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도 틀리지 않습니다. 물론 지난 유월에 만 구백십삼 가구까지는 안 가겠죠. 그러나 흐름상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집값도 보시면 여러분, 집값도 이천이십오 년 구월 달에는 예, 구억 삼천삼백육십육만 원입니다. 그런데 팔월 달에 벌써 십억을 넘었습니다. 자, 이제 구월 달에 신고하는 금액에 따라서 칠월에 십이억 팔천삼백팔십팔만 원이거든요. 이거를 넘어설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신고가 덜 됐기 때문에 더 두고 봐야 되지만요. 물론 평균 거래 금액이 전체를 대변할 수는 없어요. 이게 금액이 비싼 데가 거래가 되면 평균 거래 금액이 늘어나니까 이게 전체를 대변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흐름은 짚을 수 있습니다. 흐름은. 결국 집값이 올라간다고 흐름이 짚이잖아요. 서울이 올라가면 수도권은요, 당연히 올라갑니다. 지금 수도권도 구월 팔일 주 영 점 영삼 퍼센트 올랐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구월 일일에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지금 이십팔 주 연속 상승을 하면서 영 점 영삼이 됐다는 뜻이잖아요. 이 말은 여러분, 집값이 지금 다시 올라가기 시작한다는 뜻이에요. 전국 집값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국 집값도 이게 영 점 영 퍼센트에서 지금 예, 영 점 예, 영일 퍼센트로 지금 집값에, 전국 집값의 흐름이 바뀌고 있어요. 흐름이. 저는 이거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요소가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만큼 예, 지표는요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지표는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지표는 진실만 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씀을 지금까지 오랫동안 드려왔습니다. 지금 전국 집값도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죠. 다시 말입니다. 구월 일일에 영 점 영영 퍼센트였지만 구월 팔일엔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예요. 문제는 앞으로 더 올라갈 것이냐. 시장은 올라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가 변동률을 보면 삼십이 주 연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낙폭을 키웠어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일에 영 점 영육 퍼센트 올라가던 전세값이 지금은 구월 일일에도 영 점 영칠 퍼센트, 구월 팔일에도 영 점 영칠 퍼센트, 삼십이 주 연속 올라가고 있으니 집값이 더 올라가겠죠. 문제는 지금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사실 안 먹히잖아요. 일 차, 이 차 부동산 정책을 냈지만 시장에서는 웃어요. 아니 공공중심의 예, 부동산 정책 공급을 내봤자 시장은 야 공공주택 나 안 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시장은 올라간다는 뜻이잖아요. 저는 게다가 돈까지 계속 풀어제끼잖아요. 올해도 돈 많이 풀어제꼈지만 내년에는 더 많이 풀어제낍니다. 예, 내년에는 본예산으로도 풀어제낄 거고요. 내년에 또 추경까지 해서 또 풀어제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집값은 앞으로 계속 예, 올라가는 건 저는 시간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돈 푸는데 장사 없다. 결국 여러분 돈을 풀잖아요. 그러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예, 부동산의 가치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실물의 가치가 올라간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아파트는요? 당연히 더 올라가겠죠. 지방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울은요. 외곽도 올라갈 가능성 저는 많다고 봐요. 역세권만 제대로 갖춰져 있다면요. 저는 서울의 집값도 앞으로 더 더 더 더 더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전망해 봅니다. 아마 제가 이렇게 전망을 해서 여러분 틀리지 않았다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정도로 시장에 예, 제가 보는 시각이 맞다. 제가 과감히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